누구도 예외가 될 수 없다. 갑상선 호르몬 걱정. 지금 당신은?
체내 요오드 총량 중 칠십, 팔십 퍼센트가 갑상선에 존재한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요오드는 갑상선 호르몬인 티쓰리와 티포의 구성 성분입니다. 갑상선 호르몬 합성에 꼭 필요한 필수 미네랄 요오드. 이젠 손쉽게 보충하세요.
칠십여 년 역사, 영진약품에서 드디어 해냈다. 대한민국 갑상선 호르몬 건강 프로젝트 영진약품 요오드 브이 포. 미국산, 미국산 요오드로만 오백 도, 천 도 아닌 무려 천오백 마이크로그램 함유. 갑상선 호르몬 합성에 필요, 에너지 생성에 필요, 신경 발달에 필요, 정상적인 면역 기능에 필요, 뼈 건강, 골다공증 발생 위험 감소에 도움, 항산화까지 무려 총 칠 종 기능성. 영진약품이 정말 좋은 원료만 엄선했습니다. 미국산 요오드, 셀렌, 글루콘산 아연, 스위스산 비타민 디 쓰리, 비 트웰브, 독일산 비타민 B1, 비 식스까지
갑상선 호르몬 우리 나이 여자들 걱정 많은데 이젠 요오드 브이포가 있어서 걱정 안 해요.
하루 단 한 알 간편 섭취. 갑상선 호르몬 합성에 도움을 원하는 분, 간편한 요오드 섭취를 원하는 분, 신경 발달에 도움을 받고 싶은 분.
남자들도 갑상선 걱정 진짜 많아요. 고생하기 전에 미리미리 보충해야죠.
갑상선 호르몬 걱정, 남의 일이 아닙니다. 갑상선 호르몬 합성에 도움을 주는 요오드. 하루 한 알, 한 알에 천오백 마이크로그램이 가득. 너무나 쉽게 부족한 요오드를 섭취할 수 있겠죠?
영진약품 갑상선 호르몬 건강 프로젝트. 불필요한 마케팅 비용은 싹 제거했습니다. 거품 싹 걷어낸 가격 파괴 대선언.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 무려 무려 사 개월분 사만 구천팔백 원. 두 세트 팔 개월분 구매 시 만 원 할인까지 더. 잠깐, 일단 체험해보세요. 이 개월분 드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가능.
가격이 싸다고 품질은 조금도 걱정 마세요. 영진약품 갑상선 호르몬 건강 프로젝트로 품질, 용량 제대로 지키고 가격만 다운! 일단 이 개월분 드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해드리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빨리 드셔보세요.
건강의 시작, 요오드 브이포. 이 개월분 체험 일단 시작하세요. 남녀 불문, 누구나 걱정되는 갑상선 호르몬, 떨어지는 활력, 정상적인 면역기능 걱정, 뼈 건강 걱정.
갑상선 호르몬 걱정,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니죠. 이제는 요오드 브이포 하루 한 번 한 알 쉽게 섭취하세요. 단 한 알로 갑상선 호르몬 합성은 물론 활력과 정상적인 면역 기능, 뼈 건강까지 무려 칠 종 기능성을 누릴 수 있습니다.
칠십여 년 역사 영진약품, 연구진의 배합 노하우, 갑상선 호르몬 건강 프로젝트 탄생. 미국산 요오드 오백 도 천 도 아닌 무려 천오백 마이크로그램 함유.
활력도 없고 뼈 건강도, 무엇보다 갑상선 호르몬이 걱정인데 하나로 케어해 준다니 뭘 망설이겠어요. 요오드 브이포로 꼭 챙겨야죠.
미국산 요오드, 셀렌, 글루콘산 아연, 스위스산 비타민 디 쓰리, 비 트웰브, 독일산 비타민 B1, 비 식스까지.
미국산, 스위스산, 독일산? 역시 영진약품은 잘 만들어. 마음에 쏙 들어요.
하루 단 한 알 간편 섭취. 갑상선 호르몬 합성에 도움을 원하는 분, 신경 발달에 도움을 받고 싶은 분, 활력이 떨어져 고민하는 분,
가격이 비싸면 부담인데 칠 종 기능성이 다 들어있는데도 사 개월분이 이 가격이라니 진짜 부담 없는데요.
정상적인 면역기능, 뼈 건강, 골다공증 발생 위험 감소에 도움을 받고 싶은 분까지 남녀 모두 영진약품 요오드 브이포. 갑상선 호르몬 합성엔
역시 영진약품 요오드브이.
영진약품 갑상선 호르몬 건강 프로젝트. 불필요한 마케팅 비용은 싹 제거했습니다. 거품 싹 걷어낸 가격 파괴 대선언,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 무려 무려 사 개월분 사만 구천팔백 원, 두 세트 팔 개월분 구매 시 만 원 할인까지 더. 잠깐 일단 체험해보세요. 이 개월분 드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가능.
품질은 좋고 가격은 싸고.
갑상선 호르몬 합성엔
정상적인 면역기능, 뼈 건강.
기능성인 칠 종인데 이 가격이라니 최고네요.
갑상선 호르몬 챙기는 일, 백세 건강의 필수 요소입니다.
나중에 후회 없이 갑상선 호르몬 건강 늦추지 말고 챙기세요. 체험분 이 개월로 지금 빨리 시작하세요.